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혹시 돌봄 로봇을 아시나요? 돌봄 로봇은 제공자에 의해 제공되는 서비스들을 도와주는 로봇을 말하는데요. 가령 예를 들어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동이나 배설 또는 목욕 등을 지원해주는 로봇을 말해요. 그래서 오늘은 2025 홈케어 재활 복지 전시회에 나와보았는데요. 우리나라의 돌봄 로봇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저희는 노인 돌봄 AI 로봇이고 이 안에는 챗GPT가 탑재되어 있어서 1세대에서는 안 되던 2세대에서는 이제 양방향 대화가 가능해요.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하는 거는 약 그런 시간 알려주고 식사 시간 알려주고 취침 시간 기타 등등인데 그런 기본적인 것 외에도 정서적인 대화가 되기 때문에 뭐 오늘 기분이 어땠어요? 라든지 근데 이거를 질문을 했을 때 단순히 대답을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대답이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쌓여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어르신께서 며칠 연속으로 계속 우울한 대답만 하신다. 그것 또한 우울한 어르신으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뭐 저희가 따로 지자체에 전화를 드리든 아니면 보호자님께 연락을 드리든 해서 관리를 하고 있고 저희 앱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보호자 혹은 지자체에서 사용하는 앱인데 위에는 이제 정보가 있어가지고 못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배터리 status 바로 알려주고 원래 앱은 한국어로 되어 있는데 뭐 질병 같은 거 미리 설정을 하고 그리고 알람 시간, 식사하시는 시간, 일어나시는 시간, 그리고 약 드시는 시간, 기타 등등 다 설정이 가능하고 또 재밌는 거는 이 친구가 사투리도 해요. 사투리도 만약에 설정을 원하시면은 사투리로 뭐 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할머니가 구수한 대화를 또 나누기도 하고 종교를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종교적인 그런 말씀이라든지 찬송가 불교 쪽에서도 뭐든 다 가능합니다.
이 대화하는 걸 좀 볼 수 있을까요?
네네네. 효돌아,
효돌이를 찾으셨나요?
오늘 날씨 어때?
현재 온도는 26도입니다. 미세먼지는 보통입니다. 하늘은 구름이 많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어요. 그리고 현재 소식은 없습니다.
그리고 멈추고 싶으면 이렇게 한번 누르면은 그냥 종료되고, 그리고 이게 워낙 이렇게 부드럽고 이런 친숙한 이미지다 보니까 머리 쓰다듬어서 제가 좋아해서 반응을 한 건데 옷을 입혀가지고 뭐 데리고 다니신다거나 그런 어르신들도 되게 많아요.
또 불러주세요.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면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대로 사르르 잠이 들고 싶어져요.
LTE 버전은 밖에 데리고 다니면서 와이파이가 없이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산책할 때 데리고 나가신다거나 일하실 때 그냥 뭐 밭일하러 가실 때 그럴 때는 때가 많이 타서 조금 곤란하기는 한데 그만큼 애정을 많이 갖고 뭐 주무실 때도 막 이불 덮어주신다거나 이렇게 많이 하는데 어르신 사진을 있는데 이러신 어르신도 계세요. 이렇게 자기 본인 스타일대로 이렇게 산책을 그렇게 데리고 다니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이 친구가 또 산책할 시간 되면은 할머니 저랑 같이 산책 가요. 아니면 환기할 시간 되면은 할머니 답답해요. 창문 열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애정을 갖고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저희는 그 의료용 교대구역 매트리스고요. 욕창 예방 매트리스입니다. 저희 제품 보시면 매트리스는 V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요게 이제 바람 넣어주는 본체거든요. 이 본체에서 바람이 들어갔을 때는 그 게이지바가 올라오게 되고요. 바람이 빠질 때는 내려가는 표시가 나와서 환자를 이제 돌보시는 분들이 직관적으로 아, 이게 들어가고 있구나, 빠지고 있구나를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건가요?
이게 이제 4분 교대로 해서 홀수, 짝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바람이 빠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한쪽 홀수는 빠지고 또 4분이 지나면 홀수가 올라오고 짝수가 빠지고, 그래서 누워있을 때 체압을 분산시켜줘요.
그럼 보통 이런 욕창 방지는 이런 선생님들이 자세를 바꿔주는 걸로 보통 하는데 이거는 한 자세로 있어도 그러면 욕창이 방지가 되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거는 저희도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자세 체위 변환을 못 해드리기 때문에 케어하시는 분들께서 돌봄하시면서 이렇게 좀 3시간에 한 번씩은 좀 자세 변환을 좀 해주시는 거를 권장하고 있어요.
아, 아, 네네.
제품은 릭시라는 제품이고요. 릭시는 와상 환자로 개발된 거예요. 와상 환자분이 입욕을 하려면 간병인분이 침대에서 안아가지고 욕탕까지 모시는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개발된 제품이고, 요건 이제 리프트하고 욕조하고 같은 조합으로 같이 쓰는 제품이에요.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리프트는 말 그대로 환자분을 올리는 거예요. 최대한 더 올리면 이렇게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물이 빠져나올 정도의 높이까지 올라와야 돼요. 그리고 이 속도는 환자분 이게 규정 국제 속도예요. 규정 속도이기 때문에 더 빨리 해야 돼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해야 단계. 처음부터 보여드리면 이제 여기서 욕조에 물을 받는 거예요. 받는 동안에 환자분 중심으로 침대가 있죠. 침대에서 여기 지금 레벨 표시가 있거든요. 그 표시에 맞춰가지고 맞춰볼게요. 브레이크 잡고 리프트를 내리면 자동으로 내려가고요. 그리고 이제 리프트 이거 누르는 동안 내려가고요. 만약에 욕조에 물이 너무 뜨겁다 하면 밑에 센서가 있어요. 멈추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욕조에 담가서 몸을 굴려서 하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죠. 욕조에 들어가는 게. 근데 이제 여기에 특수 기능은 글로우싱의 마이크로 버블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마이크로 버블은 일반 기포와 다르게 이렇게 하면 우리 물에 밀가루 풀어놓은 것처럼 그 뿌연 효과가 납니다. 그러면 이게 사진처럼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같이 빼서 해독 효과도 있고, 일반 욕조와 다르게 micro bubble 목욕을 하면 체온도 어느 정도 유지가
이거 벨트는 왜 있는 건가요?
요거는 이제 그 환자분이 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안전상 이렇게 벨트를 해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손 잡으라고 또 이렇게 벨트만 해서 좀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럼 이렇게 이제 이거 제껴 이렇게 손을 잡고 환자분이 체형에 맞게 여기 이제 욕조가 이제 다 내려가 있죠. 여기가 어느 정도 보통 여기 욕조에 있는 시간은 10분 정도가 되세요. 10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요.
배리어 프리 키오스크고요. 일반 현재 나와 있는 키오스크하고 차별점이 장애인들하고 고령인, 어린이를 고려한 키오스크예요. 일반인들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 접근성에 원활하게 접근하기 위해서니까 일단은 내리면 휠체어 분들이나 어린이들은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접근성을 누르면 낮은 화면, 뭐 화면이 밑으로 내려옵니다. 왜냐면 어린이들이나 휠체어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낮으니까 선택할 수 있게끔. 또 하나가 고대비는 뭐냐면 시력이 잘 안 좋으신 분들, 어르신들. 그래서 화질이 좀 틀리죠. 고대비 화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음성 안내까지 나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돋보기를, 잠깐만, 낮은 화면에서 돋보기를 키면 이렇게 돋보기, 네, 기능까지 있고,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문하기 하면은 여기서 결제를 진행하게 되면 지불 카드가 있고 TSID 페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개인정보 보안 인증 시스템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장애인분들은 보안이 좀 누설하잖아요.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보안 시스템을 위해서 여기 신분증, 장애인 등록증, 그러니까 복지카드, 때로는 신용카드 이런 것들을 등록을 해놓으면 여기 뒤에 페이를 하죠. 그러면 여기다 대면 결제가 이루어져요. 네, 근데 이거는 일반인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그런 거랑 비슷한데 좀 개인 정보 보안 시스템이 철저하기 때문에 해킹이 안 돼요. 네, 이 페이가. 그래서 만약에 또 하나의 기능이 뭐냐면 처음에 우리가 여기상에서 일반 장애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와서 이거 딱 되잖아요. 그러면은 복지카드에 있는 코드를 인식해서 우리 서버에서 여기다 보내요. 그러면 이분이 휠체어다. 그러면 자동으로 내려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올릴 때도 이게 센서가 여기 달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요 키패드가 있는데 이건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어폰을 꽂으면 일반 사람처럼 자기가 주문할 수 있게끔 시나리오대로 안내방송이 나와요. 그럼 거기에 의해서 이동키를 누르고 선택을 해서 최종 메뉴까지 선택할 수 있게끔 주문까지. 그래서 이게 키패드. 그 다음에 도저히 안 되면 직원 호출. 네. 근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네.
이건 이어폰 있어야만 사용이 가능한 건가요?
네, 근데 시각장애인분들은 이어폰을 갖고 다닙니다. 물론 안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기본은 다 갖고 다녀요. 네. 그 다음에 이건 나중에 마이크인데 이거는 뭐 하는 기능이냐면 음성으로 주문을 할 거예요. AI로. 네, 아직은 적용이 안 돼 있는데 나중에 고도화 기능 작업을 할 때 이 기능을 넣을 겁니다. 그럼 내가 여기서 커피 그러면 커피에 있는 내용만 쫙 나와요. 그러면 거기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그러면 주문이 들어가요.
내부에 배뇨 감지 센서가 제정되어 있는 저희 기저귀가 있고요. 본체에 연결되어 있는 튜브를 통해서 기저귀 연결을 하면은 배뇨 상황 발생 시에 얘가 자동으로 흡입을 하는 거예요. 흡입을 해서 내부에 있는 저장 수집통에 배뇨가 저장이 되고요. 배뇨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에 한 번 비우시면은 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배뇨 발생 시각, 그다음에 1회 배뇨량, 누적 배뇨량 등의 데이터가 이제 서버로 전송을 하면은 서버에서는 그 기록 데이터들을 보관을 하고 있다가 이 분에 대한 배뇨 일지를 작성을 해서 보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 데이터는 비뇨기과나 뭐 이런 의사분들에게 보여서 배뇨 장애를 진단받는 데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변만 처리가 가능한 건가요?
네, 저희는 소변만 처리를 하고 있고요. 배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람이 울려서 배변 상황에 교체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알림만 가고 있어요. 그래서 기저귀 같은 경우에는 1일 1회 교체를 저희 목표로 하고 있고요. 배변 상황 발생 시에 한 번 더 교체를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일반적인 기저귀 이걸 덧대서 그냥 쓰는 건가요?
얘는 이제 속기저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 겉기저귀 이런 식으로 있는 애들 내부에 하나 받치시고 겉기저귀를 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로 요양원에서도 이제 속기저귀, 겉기저귀 따로 사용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속기저귀는 저희 거를 사용을 하셔야 한다.
자, 여러분, 오늘 돌봄 로봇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나라의 돌봄 로봇이 되게 많이 발전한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고령화 문제로 인해서 돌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많아지고 있지만 돌봄을 제공하는 사람들의 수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이러한 우리 사회 문제를 돌봄 로봇이 해결을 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면 좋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